옛날 아주 먼 옛날 전남 영암군의 깊고 푸른 산속에는 장군바위라 불리는 거대한 바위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장군바위는 마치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 주변을 압도하며 신비로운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이 바위를 둘러싸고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는 무수했지만 그중 가장 유명한 전설은 조선시대에 살았던 한 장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 장군은 이름도 성도 알 수 없던 신비한 인물로 사람들은 그저 그를 산신장군이라 불렀습니다. 장군은 어린 시절부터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가 다르게 무예를 익히고 학문에 정진하여 어느새 조선 최고의 장수가 되었습니다. 그의 명성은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고 결국 그는 국왕의 부름을 받아 조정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장군은 늘 백성의 편에서 생각하고 행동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마음속에는 언제나 고향 이 산속에서 잠자고 있는 장군바위가 있었습니다. 한편 그 옛날 영암 지역에는 가뭄으로 인한 기근과 함께 이웃나라의 침략이 잦았습니다. 백성들은 밤낮으로 시달리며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군은 꿈속에서 신령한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꿈속의 신령은 장군에게 고향으로 돌아가 장군바위를 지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깨어난 장군은 곧바로 임금을 찾아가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마을 사람들은 이미 모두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장군은 자신이 믿고 의지하던 장군바위 앞에 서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자 장군바위에서 신비로운 빛이 뿜어져 나오며 근처에 있던 나무들이 푸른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는 장군을 진정한 구세주로 여겼습니다. 그날 밤 장군은 또다시 꿈속에서 신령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신령은 이제 장군에게 이 땅을 지키는 수호신이 되라 는 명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장군은 결국 자신을 희생하여 장군바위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후 장군바위는 그 지역의 수호신으로 모셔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매년 그 앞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바위 주변에는 언제나 푸른 나무들이 자라났으며 마을에는 다시 비옥한 땅이 되돌아왔습니다. 이 전설 덕분에 오늘날까지 영암에서는 장군바위를 신령한 존재로 숭배하며 많은 이들이 그곳을 찾아 기도를 올립니다. 오늘날에도 장군바위를 찾는 이는 많습니다. 영암의 산속 깊이 자리 잡고 있지만 그 신비한 기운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고 있으며 사람들은 그 앞에서 소원을 빌고 각종 풍요를 기원합니다. 그렇게 장군바위는 영암의 민속신앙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존재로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춘천은 지금처럼 발달한 도심지가 아닌 울창한 숲과 맑은 호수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불과했다. 이곳에는 색다른 전설과 민속, 신앙이 깃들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호수에 잠든 여우신 이야기는 주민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했다. 춘천의 중심에 위치한 호수는 한때 여우신의 안식처였다. 여우신은 음력으로 십 년마다 인간의 모습을 하여 마을에 내려왔는데 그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위해 잔치를 열고 그녀에게서는 마을의 행운과 평화가 깃든다고 믿었다. 여우신은 작은 소녀의 모습으로 변신해 마을을 돌아다니며 사람들과 소통했는데 그녀에게는 특별한 힘이 있었다. 그녀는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며 그들을 치유할 수 있었고 마을에 어떤 재난이 닥치면 그것을 미리 알아채어 예방할 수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해 한 무리의 외지인들이 마을로 들어왔다. 그들은 춘천의 아름다움을 듣고 먼 곳에서 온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호수가 특히 매력적이라는 소문을 듣고 직접 보고자 했다. 외지인 중 한 명은 호수에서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바로 여우신의 영혼을 담은 한 조각의 귀한 비취였다. 그들은 그 비취를 보자마자 너무도 탐이 나 몰래 훔쳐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날 밤 외지인은 몰래 호수로 가서 비취를 손에 넣었다. 그러나 그 순간 호수의 물결이 거세게 일어나며 외지인을 삼키려 했다. 외지인은 간신히 물 밖으로 빠져나왔지만 그때부터 그의 뒤를 검은 여우가 쫓기 시작했다. 여우신은 자신의 영혼이 깃든 비취를 되찾기 위해 외지인을 추격한 것이다. 외지인은 마을로 도망쳤고 마을 사람들은 그가 한 짓을 알게 되자 몹시 분노했다. 마을의 장로들은 여우신에게 사과하며 비취를 되돌려 놓으려 했지만 여우신은 이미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있던 참이었다. 그녀는 바로 그날 밤 여우의 모습을 드러내어 외지인들을 호수로 끌고 가 물속에 잠기게 하였다. 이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여우신이 쉬는 시간을 방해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며 매년 여우신을 위한 제사를 정성껏 지냈다. 그들은 호수 주변에 나쁜 기운이 스며들지 않도록 부적을 붙이기 시작했고 무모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아이들에게 전설을 이야기했다. 마을 사람들은 여우신이 자신들을 지키고 있다고 믿었고 여우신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더욱 깊이 새기게 되었다. 현재도 춘천의 호수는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으며 마을 사람들은 가끔 고요한 호수 위에 여우신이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보았다고 입을 모은다. 이 신비로운 전설은 여전히 춘천의 민속신앙으로 자리 잡아 마을의 독특한 문화를 이어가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서쪽 해안가에 위치한 작은 어촌 마을 군산에는 바다의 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바다의 신은 그들에게 물고기를 풍성히 제공하고 폭풍으로부터 그들을 지켜주는 존재로 여겨졌다. 사람들은 매년 특정한 날을 정해 바다의 신에게 감사의 제물을 바치곤 했다. 바다의 신에게 드리는 제사는 언제나 성대하게 치러졌다. 마을 사람들은 신께 바칠 잔치 음식을 마련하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손에 손을 잡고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었다. 제사는 하루 종일 열리는 축제로 주변 마을의 주민들도 모두 모여 함께 기뻐하는 날이었다. 어느 해 마을에 불행한 일이 찾아왔다. 바다가 갑자기 거친 파도로 일렁이고 물고기가 잡히지 않게 된 것이었다. 매일같이 몇 척의 배를 바다로 내보냈지만 돌아오는 어부들의 그물은 텅 비어 있었다. 굶주림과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운 마을 사람들은 이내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다. 마을의 원로들은 긴 회의를 연 후 바다의 신이 진노하신 것이 분명하다고 결론지었다. 작년에 제물을 제대로 바치지 않았거나 신의 노여움을 사는 행동을 남몰래 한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원로들은 모든 마을 주민들이 회당에 모여 신께 용서를 비는 의식을 준비하도록 요청했다. 의식 당일 마을 사람들은 해뜰녘부터 모여들었다. 원로의 지시에 따라 각 가정은 작은 예물꾸러미를 준비해와 신성한 장소에 바쳤다. 장로 중 가장 지혜로운 이가 대표로 나서서 눈물을 흘리며 신께 마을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예언했다. 그러나 그날 밤 마을의 항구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가장 오래된 어부의 손자의 꿈에 바다신이 나타났던 것이다. 바다신은 꿈속에서 말했다. 너희들은 나를 진정으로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며 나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바라는 것은 물질적인 재물이 아니라 서로를 위한 진정한 사랑과 자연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란다. 손자가 꿈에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마을의 장로들을 찾아가 모든 이야기를 전했다. 그들은 처음엔 믿지 않았지만 손자의 꿈과 항구에 몰려든 갑작스러운 밝고 부드러운 빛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 다음 날 아침, 해안가에서는 예전처럼 다시 물고기가 풍성히 잡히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후 다시는 바다의 신을 두려운 존재로만 여기지 않도록 발걸음을 내디뎠다. 바다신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서로를 위한 진정한 사랑과 친절을 나누며 자연을 존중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기로 다짐했다. 마을은 다시 번영하기 시작했고 이 이야기는 세대를 거듭하며 군산 사람들 사이에서 여전히 회자되는 민속 신앙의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서해 바다와 가까운 보령의 작은 마을에 살던 사람들은 바람을 경외했다. 그들에게 바람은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니었다. 그들은 바람을 통해 자연의 목소리를 듣고 삶의 방향을 잡아가는 지혜를 배웠다. 어느 해 강력한 해풍이 몇 주 동안 마을에 몰아쳤다. 바람은 들판의 곡식을 뽑아가고 바닷가의 소금기를 마을 깊숙이 실어 날랐다. 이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곡식이 염분에 오염되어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마을의 원로들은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하니 강한 해풍에 당황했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때 마을의 한 여인이 마을 회의에서 입을 열었다. 우리가 늘 무심코 지나쳐왔던 바람의 힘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조상들이 말씀하셨던 바람의 신께 소원을 빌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지만 절박한 상황에서 무엇이라도 시도해봐야 했다. 마을 사람들은 모여 바람을 주관하는 신에게 마을의 안녕과 자연의 조화를 기원하는 제사를 올렸다. 그날 밤 마을에 잠든 사람들은 하나의 공통된 꿈을 꾸었다. 그 꿈에서 노인 같은 모습의 바람의 신이 나타나 보령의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네가 잘 알고 있듯 바람의 얼굴을 가졌지만 나는 해로운 바람의 신이 아니다. 너희들은 나의 힘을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나는 너희의 땅을 비옥하게 하고 바다의 생명을 전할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신기하게도 바람은 자취를 감추고 고요함이 마을을 감쌌다. 마을 사람들은 꿈속의 계시에 따라 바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의 일부로 받아들였다. 계절이 바뀌고 들판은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비옥해져 이전의 수확량보다 더 많은 곡식이 나왔다. 마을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바람의 신 덕분이라 믿었고 매년 해풍이 강해지는 시기에 바람신께 감사의 제사를 지내며 축제를 벌였다. 이렇게 보령의 이 작은 마을은 바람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생명의 바람으로 존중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민속 신앙의 전통을 이어가게 되었다. 오늘날에도 보령의 사람들은 바람에 귀 기울이며 각자의 삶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얻기도 한다. 바람이 몰아칠 때마다 그들은 바람의 신이 지켜보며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가져올 것이라 믿으며 미소를 짓는다.